어디 있어? 방향.
저기 blue bar 안에 있겠다.
타치카가 날 구해줬어. 고맙소, 동무.
<laughs>
글라즈.
뭐야?
아이씨, 뭐, 그냥
어느 쪽이야?
저기 화장 이쪽에 뭔가 많이 있는데?
각도를 병신 새끼.
오케이.
병신 새끼 그렇게 뒤질 줄 알았다. 벌레 같은 새끼.
그만해. 내가 잡았어.
One OpFor remaining.
뭐야, 이딜이야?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존나 허무하게 죽네. <laughs> 저거. 털.
털썩하는 걸.
<laughs>
지금 혹시 다운받았어?
아니요, 왜요?
다운 안 받았어? 이미 받아놓은 거야? 이거 몇 기가야? 이거
뭐, 이 정도면 괜찮지.
무슨 소리예요?
봐봐.
이 게임이요? 아니면 뭐?
봐봐. 이거 몇 기가야? 지금 볼 수 있어? 기가짜리 뭐 있어?
아니요, 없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트래픽이 많이 저기하고 지금 딴 자리들이 저기 했다는데? 딴 자리들이 지금 몇 걸린다는데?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laughs> 다운로드 아예.
너? 그지? 왜 그렇지?
예. 16기가 정도로 크게 다운받은 게 없는데. 아예.
너 게임 지금 이거 하나만 하고 있는 거지?
네.
왜 그렇지? 너 지금 한 PC들이 지금 lag 걸린대.
저도 저기 자리에서 렉이 걸려가지고.
네가?
네.
네가? 네 앞자리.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여기 앞자리에서 제가 했었는데, 이거 게임을. 저도 lag 걸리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여기 다시로 여기로 옮기고.
여기는 안 걸려?
네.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내가
뭐지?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노인복스 있잖아. 그지?
네.
야, 근데 앞자리는 lag 걸리냐?
여기 앞자리가 그 뭐지?
심하게 그래? 어.
성능으로 인한 게 아니라 그냥 인터넷 뭔가 그런 걸로.
아, 여기는 괜찮고?
네.
지금 다운받고 있는 거 없다고?
네, 아예 없어요, 지금.
어쩔 수 없지.
아, 씨발.
10 seconds to go. 5 seconds to go.
타창카로 두 마리를 조졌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laughs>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어, 씨발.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형, 그거 줘요, defuser. Defuser 내려놔요, 형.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 씨발.
이거 풀려고 각재고 있다.
펄스 있다. Vertical 하던가 그런 거야.
뭐야, 왜 죽어?
블루바 안에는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선라이즈 바 안에는 없고 더 들어가서 안에. 뭐 한 거야?
아씨. 블랙아이까지 깼는데 드론도 깨졌어. 뭘 깬 거야?
너 못 깬 거니 대체?
누구 드론이냐? 그건 그렇고. 어 씨발. 얘거
아씨, 저거 대가리 깰 뻔했는데.
깼어. 됐지?
아니, 니도로에 내 총알이 막혔어. 연막탄. 뭐야, ADS 있네.
어, 나 드론 깨졌다. 어, 나 다 깨졌네. 씨발.
야, 수류탄 하나 남은 거 있냐? 저기 앞에다 좀 던져봐.
어, 윙! 윙
깨져라 방패. 제발 좀. 깼다. EDD, E, A, ADS 다 깼다.
펄스.
어디에? 안에?
일단 이거 두고 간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나 위에서 이거 깔 거라서.
2층에?
아씨, 막 보고 있었네.
안에 있는데?
구멍에서 내가 뚫어놓은 구멍이 있거든. 거기에.
아 씨발! 봤는데! 야 미라 미친 대가리 뜯어.
조심해요 형.
형, 그 미라 안에 누워있다. 미라 안에 누워있다. 어, 형.
어?
거기 그 거울 너머에 미라 누워있어. 써.
Ping 좀, ping 좀, ping 좀 찍어줘요. Ping 좀. 거기 미라 뒤에.
어, 씨발. 잠깐만, 잠깐만.
미라 위치 ping 좀.
미라 뒤에.
아, 제발.
씨발.
미라.
잠깐만.
카칸 씨.
아니.
아, 저 디퓨저 주워야지 오더 내려줄 수 있는데.
말하네 씨.
맵 구조를 다 못 외워서 그래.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저거 A 뒤에 위험. 거기. 그쪽 앞에 저거도 있어.
뭐.
오른쪽에.
Op 4 last operator standing.
Cover please, cover please.
15 seconds left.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오케이, 저쪽 돌았. 오케이, nice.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MVP는 못 먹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줬다. 아, 저거 미라 시체인가하고 고개 뺄라는 순간 대가리 터지고 존나 세다.
어, 슈발.
저거 솔직히야 안 그러냐? 아, 1200이 진짜 장난이 아니야. 맞아보면.
어, 야, 7kill 1death.
아, 씨발 녹화.